대중이 안 가는 뒤안길에 꽃길이 있다. 시장이 바뀌면 종목도 바꿔야 된다. 삼성전자 에코프로비엠하고 엔비디아, 텐센트, 비트코인 이런 것들 좀 중국 보니까 종목들이 막 벙벙벙 날아다녀. 중국의 메이투안이잖아요. 텐센트도 보면은 아니 뭔가 힘차게 날아가잖아요. 이게 일자별로 보면요, 어제는 팔 점 삼 점 칠이 올랐네요. 중국 상해 시장의 일 등인 기주모태주는 어제 어마하게 올라서, 기주모태주는 많이 올라서 어제, 어제만 팔 점 팔 퍼센트, 오늘까지 십 퍼센트 이상 올랐네. 시가총액 일 위 종목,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거잖아요. 텐센트도 보면은 세게 올랐거든. 텐센트 굉장히 강하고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났잖아요. 전고점을 돌파하고 텐센트 같은 거는 보면은 오랫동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 텐센트 바닥은 언제냐? 이십이 년 시월이 바닥이에요. 이십이 년 시월에 바닥을 쳐서 들어서 눌러서, 그래서 홍콩 시장은 시가총 일 위 종목은 조정을 잘하고 들어서 눌러서 다시 넘어가죠. 근데 이제 지수는, 홍콩 지수는 좀 못 따라가는 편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중국 연구에 대한 생각이 중요할 때예요. 보험주, 어, 평안보험 요번에 샀는데 많이 먹었네요. 항생 테크라고, 항생의 테크주들이 굉장히 강하게 반등 나오고 있죠. 그리고 너무 인버스 좋아하지 마시라고 그랬죠. 인버스는 다 먹어도 백 퍼센트다고. 위로 올라가는 거는 열 배, 스무 배도 가지만 밑으로 가는 건 한 배밖에 못 가. 많이 거기에 너무 몰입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메이투안 대단하죠. 메이투안도 아이티, 아이티 주식. 그 다음에 요것이 평안보험. 내가 여기서 샀더니 여기서 샀잖아 저번. 이게 삼성전자예요. 지금 중국의 시가총액 일 위 종목하고 삼성전자하고 너무 모습이 다르죠. 우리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은 지루 빠지고 있는데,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은 힘차게 신고가 나, 오십이 주 신고가 나. 그럼 삼성전자 어떤 모습이 나와야 돼? 여기서 지금 이걸 넘어야 되거든. 이런 데서는 악재가 없었어요. 근데 이게 빠지니까 악재가 나오죠. 이게 좋을 때 멀리 보는 눈, 그게 투자자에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시세를 오래 연구하고 주식을 오래 연구하다 보면 삼성전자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 이제 미국 것들은 조금 더 반등 나오는 것 같아요. 티에스엠씨 같은 거는 반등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뭐 그걸 사가지고 큰 돈 되겠어요. 테슬라도 요새 반등 좀 나왔는데, 테슬라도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삼성전자처럼 전고점 못 넘을 땐 마-, 만지는 게 아니에요. 전고점을 못 넘으면은 위험한 자리예요. 이게. 이게 시세가 한번 나고 나면 원래 십일 불에서 사백사십 불까지 찍었으니까 대형주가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이런 시세를 내고 나면은 오래 쉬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시세에 대한 공부가 제일 중요해요. 그 테슬라도 어 제가 여기부터, 여기부터는 이제 못 만지게 했죠. 만지지 마라. 사백 불 때부터는 이제 만지지 말고 차라리 인버스라. 지금 보니까 엔비디아가 아주 안 빠지고 세. 세면 넘어가라죠. 아직 안 넘어갔으면 아직 엔비디아가 전고점 못 넘고 있죠. 오늘 또, 또 뭐 껐덕껐덕 하겠죠. 이런 매물대가 쉽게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인버스를 사더라도 너무 서둘지 말고 조금만 이게 여러 날 세울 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랬죠. 여러 날 세워 반등해가지고 이렇게 세울 때까지 기다려야 돼. 예, 여기 세웠는데 지금 또 반등이 세게 나와서 헷갈리는 자리죠. 그래도 일관되게 여러분들이 이 고점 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비디아는 요 고점 넘기가 쉽지 않다. 반등하더라도 백삼십 불대에서는 좀 맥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제일, 제일 불쌍한 게 삼성전자가 불쌍하고, 하이닉스도 그래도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는 좀 센 것 같아. 근데 이게 추세가 망가졌다는 거지. 추세가 망가진 거, 이거는 추세가 망가지면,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거, 에코프로 비엠 같은 건 이제 반등 나오겠죠. 카카오에서 봤듯이 너무나 반등파 나오는 거는 큰 맛이 없어요. 큰 재미가 없으니까 나와도 떨어지다가 나오는 이런 거를 먹으러 가지 말라. 배터리들이 반등이 시작하더라고. 근데 반등 나오면 이 정도겠죠. 뭐. 좀 더 시간을 가지고 가야죠. 시세가 많이 나고 나면은 잘 보면 갈 것 같은데도 못 간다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야 돼요. 시세가 나고 나면 옆으로 많이 좀 조정봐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진짜 여러분들이 공부는 주식을 연구해 보니까, 내 제자들을 보니까 지금 이십 년 고, 고생을 해야 깨달음이 오더라고. 장이 얼마나 좋은지 내가 한번 보여줄게요. 이 코스닥을 보면은 코스닥이 이번에 바닥을 잘 친 것 같아요. 코스닥을 보면 갭갭갭 올라오죠. 오늘 좀 맞았네요. 그죠? 근데 보면 잘 보면 코스닥이 바닥에 언제 쳤냐면 팔월 오일 날 치고 구월 구일 날 바닥 치고 우상향 하는데 짱짱짱 올라가잖아요. 이제 코스닥이 먼저 올라갔더니 지금 올라오는 건 뭐예요? 항생이 올라오잖아요. 이제 이제는 홍콩 쪽에서 올라와. 텐센트 같은 것이 오늘 올라오고 있죠. 거래소는 삼성전자 때문에 그런 거지 거래소도 좋은, 좋은 장이에요. 근데 거래소는 뭐죠? 삼성전자가 지수를 다 깎아먹어요. 삼성전자도 많이 빠져서 이제는 안 빠질 거예요. 이제 좀 반등하겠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많이 빠져서. 반등 나와도 별 재미는 없다. 그리고 전 세계가 뭐 공황이 온다고 떠들어대는데 경제 위기가 온다고 그러는데 원래 알고 있으면 안 와. 모두가 알고 있는 정보는 다 주가에 반영된 거야. 그런 말은 계속 공포시장, 좋은 주식은 우상향한다는 믿어야 돼. 아, 좋은 주식은 우상향해. 이것만 생각하면 돼. 자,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죠? 어, 요새 보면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자, 고려아연 같은 거 보면은 수십 년 우상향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서 장 나쁠 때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런 말 들으면 못 써. 미국이 경제가 망가지고 전 세계가 경제 위기가 온다고 뭐 불황이 온다고 뭐 하, 그래도 그런 얘기 들어도 이게 나오기 전에 이런 데서 어, 사는 거예요. 매 늘 걱정해. 주가는 늘 걱정을 하면서 가는 거예요. 유한양행 같은 것도 보면 얼마나 좋아요. 유한양행이 대단해요. 지금 보면 또 신고가 나네요. 그러면 조정을 해주면은 불황이 온다, 뭐 오만 가지 나쁜 시장이 망가지고 나쁜 소리가 떠들어댈 때지만 주가가 조정해줄 때 사면 되거든요. 지금 날아갈 때 살 필요 없잖아요. 멀 때 살면 알 필요 없고 조정 들어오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 걱정의 벽을 타고 간다. 예, 주식은 걱정의 벽을 타고 간다. 그 날짜를 모르니까 조정할 때 그냥 사는 거야. 음, 팍팍 들어올 때 여러분이 사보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은 많은 종목들이 지금 음, 우리나라 종목들도 보면은 어, 대장주들이 잘 가고 있죠. 지금 종합지수가 못 가고 있어서 그렇지, 종합지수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깍 매달리고 있으니까 못 가는 거야. 종목은 어때 지금? 유한양행 가죠? 유한양행 가고 있어요. 가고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정반대죠. 그 다음에 고려아연 가고 있죠. 자, 월봉 보세요. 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가 가요? 삼성 가요. 이 시, 시가총액 사 위 종목이 가고 있잖아요. 얘가 보면은 팔월 오일이 너무 좋은 자리였어. 팔월 오일. 얘는 다른 애들하고 다, 다 다르네. 장이 힘들 때 안 빠졌어 얘는. 대장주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하고 모습이 정반대잖아요. 이 차트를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너무 기가 막힌 거야. 같은 구간에서 넣어보면 그럼 뭐가 시장의 질이 바뀌고 있는 거고, 시장을 선도 세력이, 시장을 지수를 이끌어줄 종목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지수를 얼마나 깎아먹었어요. 지금 삼성전자가 제자리만 있으면 지수 많이 갔어요. 근데 얘가 하이닉스하고 둘이서 엄청 깎아먹어서 지수가 이렇게 돼요. 그럼 얘들이 안 빠지고 서면 어떻게 될까? 아니면 반등 조금만 해주면 어떻게 될까? 지수는 많이 가죠. 그래서 장은 내가 보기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바람을 잡아서 그렇지 장은 바닥을 친 것 같아요. 많은 종목들이 보면 저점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때문에 시장이 안 보이는 거야. 지금 부정적으로 보이죠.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보면 시장이 암울하잖아. 그런데 시장을 잘 분석하면, 종목으로 연구하면 시장이 참 좋아. 어, 원래 시장이 삼성전자가 장기 집권했잖아. 그러니까 이번에 내려놓는 거야. 어, 내가 이제, 시, 이제 시가총액 선도하던 지수를 견인하던 모습을 내가 이제 안 하겠다. 문제는 뭐냐면 삼성전자에 문제가 있는 거야. 반도체 쪽에 이렇게 있는 분들하고 대화해 봤더니 삼성전자가 중소기업을 많이 육성하는 거를 잘 못한 것 같아요. 중소기업을 잘 육성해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준비를 잘 해야 되는데 너무 장기전으로 세계 일 등 하다 보니까 자만해진 거 아닌가. 준비가 덜 된 거지. 미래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제대로 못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는 것 같아. 티에스엠씨한테 지는 거 아니야. 잘 나가더니. 그 인텔을 보면은 어때요? 끔찍해. 인텔을 보면은. 반도체가 그래서 오래된 애부터 어떻게 저물어간 늙은 종목들이 지금 인텔 모습을 보면 삼성전자보다 더 심해. 얘는 인텔은 더 심해요. 그죠? 삼성전자는 지금 보면은 인텔로 보면 요쯤에 온 것 같아요. 요쯤에 모습이 여기. 그래서 삼성전자는 그게 원래 사람들 회사도 잘 나가면 배 따딱 하면은 개, 개혁을 안 하잖아. 그래서 삼성전자 인텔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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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텔이 최강자지. 인텔이 최강자지. 근데 잘 나갔지만 지금은 그 자리를 다 내줘야 되는 거야. 준비가 안 돼서 그래. 위기를 의식을 느끼면서 개혁을 하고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사십 년 동안, 사십 년이 뭐냐 이게. 팔십 년, 구십 년, 이천 년, 이천십, 이천이십, 사십오 년, 사십사 년간 장기 집권했으니까 이제 조금 쉴 때가 됐죠.
한번 아픈 조정이 필요한 때야. 그럼 회사가 아픈 조정을 하면 뭘 하겠어요? 개혁을 하겠죠. 핸드폰 하지 뭐 여러 가지 복합 기업이야 삼성전자가. 이제 왕자들이 자리를 내주고 새로운 왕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그 변화에 잘 적응해야 돼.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자, 금이 가고 있으니까 비트코인도 좀 따라가긴 하는데 금은 지금 엄청 세게 가고 있어. 수십 년 올라가고 있네. 결국 왜 금이 올라가느냐? 미국에 돈을 너무 찍어가지고 화폐 가치가 없어져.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건 뭐죠? 가격이야. 가격이 차트잖아요. 금이 가고 있는데 왜 팔아요? 대중들이 금으로 몰려갈 때서 파세요. 엔비디아 몰려가듯이 삼성전자는 잘 돼야 됩니다. 원달러 환율도 이제는 잘 안 떨어질 거예요. 아모레퍼시픽 오늘 세게 올라왔지 그래도, 그지? 그래도 보면 여기 팔월 폭락에서 저점을 좀 잡고 올라가잖아요. 화장품에서도 아모레퍼시픽이 좀 강하고 또 엘지생강도 잘하잖아요. 일 퍼센트 미만만 던지라고 그랬잖아요. 일 퍼센트 미만만 갖다 버리라고 그랬어요. 에이치엠엠 보면 이게 시장이 잘 봐. 이게 에이치엠엠 같은 게 이게 팔월 오일 바닥 나오고 구월 구일 바닥 나와가지고 지금 쌍바닥 나오고 우상향하는 모습이 강하죠. 코스닥의 대장주들도 지금 엄청 강하게 나와. 근데 요새 이제 좀 지쳤어. 구월 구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양산 나오니까 지쳤다. 좀 쉬어야 돼. 너무 서둘지 말고 언제나 기다려서. 그런데 지나보면 팔월 오일은 좋은 날이야. 구월 구일 날 좋은 날이야. 팔월 오일, 구월 구일 날 바닥에 잘 나왔잖아. 호텔신라가 뭔가 얘기하고 있는 거야. 호텔신라 얘가 십오 년에 그 중국 관련주로서 상투를 쳤잖아. 여기서 배터리가 이럴 수도 있어요, 반등이. 그렇지만 전고점 못 넘어가고 떨어지잖아요. 호텔신라 조정 오래 했죠. 십오 년부터 지금 이십사 년이니까 구 년 조정했죠. 이런 큰 시세가 난 것들은 조정이 오래 온다. 비싸고 무서운 게 가는 종목이야. 이게 공부가 되지. 가는 종목을 사야 돼. 가는 종목은 비싸고 무서워. 이거, 이거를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 가는 종목을 사야 돼. 그러면 시세가 나고 나면 오래 쉰다는 거. 이차 전지들이 약간 반등을 하죠. 그렇지만 아까 여기서 봤지만 반등한다고 흥분하지만 해먹은 종목은요, 개인들이 흥분하면요 마지막 소비자에게 다 넘긴 거예요. 요 말을 이해해야 돼요. 개인들이 좋아하면요 파동이 이렇게 세게 나오면 개인들이 여기서 더 좋아. 왜 여기 만 원대, 오만 원대, 십만 원대 안 사고 오십만 원 가니까 좋아하냐고요. 파동으로 봐도 여러분이 여기서 파동 이론이 있는데요, 잘 보면 이 파동으로 봐도 여기 보면 시끄럽죠. 여기도 시끄럽죠. 여기도 시끄럽죠. 그럼 파동으로 보면 뭐죠? 파동 이론을 파동 공부해야 돼요. 하나 둘, 상승 일 파, 조정 이 파, 상승 삼 파, 조정 사 파, 상승 오 파 끝이에요. 엘리어트 파동으로 오 파가 나오면 조심해. 개인이 흥분했다. 마지막 소비자가 샀다. 마지막 소비자가 샀는데 큰 손이 이걸 가서 사줘요? 그런 거 없어. 테슬라도 그렇고 배터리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잖아. 마지막 소비자들이 좋아하고 유튜브의 전문가들이 시끄럽게 떠들면 안 와. 지금 보면은 중국은 일본이 다 망한다고 하는데 일본이 대박 났잖아요. 중국 다 망한다고 그러는데 망한다고 하면서 내가 주식을 샀어 안 샀어? 중국 주식을 내가 샀잖아. 다 안 된다고 할 때 내가 뭐 중국 주식을 평안보험 이번에 사보고 중국 손해보험 사보고 자금광업, 메이투안 이런 거 다 중국 주식이 수익이 잘 나요.
경제 위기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좋은 종목을 경제 위기에 사세요. 홍콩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텐센트가 일 등이거든요. 알리바바 같은 거 엄청 급등하잖아요. 어제 급등했는데 오늘 좀 맞았네. 알리바바. 알리바바 같은 거 보면 바닥을 세 번 잡았거든. 이천사 년 일월에 바닥 잡고 지금 우상향 하잖아요. 진짜 바닥은 뭐 이십이 년 바닥이에요. 중국의 진짜 바닥은 이십일 년에 바닥을 잡았어요. 그래서 바닥은 잘 잡. 그게 이걸 보면서 하락하는 종목 함부로 사지 말라. 이차전지 뭐 이런 거 반등 나온다고 함부로 사지 말라. 바닥 잡는데 시간 많이 가냐 안 걸려. 코스닥 지수가 지금 배터리들이 지금 시가총액 상위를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닥 지수가 안 좋아. 우리나라 종합지수는 이쁠 수가 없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다 진상이야. 그렇지만 시가총액 일 위가 지금 알테오젠이잖아. 알테오젠이 신고가 대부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 가고 있는데 코스닥이 안 된다고? 가긴 가는데 니들이 없는 게 가는 거지. 홍콩 종목들이 이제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을 연구해야 돼. 장이 나쁠 때는 언제나 시장을 선도하는 건 시가총액 일 위 종목들이 선도한단 말이야. 상해 종목에서는 아무래도 귀주 못 해주죠. 차이나 항생테크도 잘하고 있네. 급등 나왔잖아. 그 다음에 이건 텐센트고 메이투안, 평안보험. 이 보험주는 미국에서도 잘 가고 일본에서도 보험주가 잘 가요. 비트코인은 첩첩이 산중이라 반등 나오더라도 아직까지는 전고점 돌파할 때까지는 안 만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화천기계. 우리가 이런 거 다 해먹은 거예요. 먹고 들어오면 또 사고, 유월에 먹고 또 들어오니까 샀는데 이렇게 들랑달랑 하잖아요. 월봉 보면. 일봉으로 보면 상 나온 거를 잘라먹고 들어오면 다시 사고, 상 나오면 때리고, 들어와서 샀더니 더 빠져가지고 고생했는데 오늘 상 나, 어제 상 나오고 오늘 한 번 더 줬네. 여기 조금 올라오면 이제 수익이 또 더블 나잖아요. 때려 먹으면 되죠. 이게 팜 시스템이에요. 이런 종목을 여러분에게 발굴해 주는 거예요. 이런 골짜기. 그래서 가지고만 있으면 대박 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천삼백 원 한 게 이게 건 구천 원 돈 가잖아요. 엘지전자. 요번에 삼성전자 빠지는데 엘지전자 스물스물 올라가죠? 엘지전자 잘 보세요. 엘지전자하고 삼성전자하고 모양이 다르죠? 박자가 있죠? 얻어맞고 올라가고 또 얻어맞고. 엘지전자는 우상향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우하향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엘지전자를 사야지. 네, 엘지전자가 좋아요. 그 다음에 크래프톤 대장이에요. 게임의 대장인 것 같아요. 우리가 저 바닥에서 샀던 게 크래프톤 아닌가? 계속 우리가 모아왔어요. 지수를 보지 말고 뭘 해야 돼요? 예, 종목을 연구하셔야 돼요. 하이닉스도 시세 많이 났어요, 이거. 그래서 하이닉스도 기다리면 다 깎아주죠. 당신이 사는 것은 주식이라는 유가증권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마라. 당신이 사는 것은 함께 하고 싶은 좋은 사업이다. 좋은 기업을 사는 거예요.